역시 드래곤 나이트의 명성에 맞게 집도 어마무시하군.
역시 드래곤 나이트.
그래서 날 찾아온 이유가 무엇이지?
당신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, 드래곤 나이트.
아니, 난 그 녀석보다 강해질 때까진 돌아가지 않을 거다.
그 녀석이라면?
그래, 너도 그때 봤을 테지. 난 그때 그 녀석에게 처참하게 패배하였다.
하지만 당신의 힘이 꼭 필요해요, 드래곤 나이트. 아까도 말했다시피 누군가가 우리에게 계속 적을 보내고 있어요. 이러다간 제 친구들까지 위험해진다고요.
그건 유감이다. 난 이미 마음을 굳혔다. 이제 그만 돌아가거라.
하지만 알겠습니다. 당신이 그러시는 데에는 이유가 다 있는 거겠죠, 드래곤 나이트. 그래도 마음이 바뀌신다면 언제든지 괜찮으니까 꼭 도우러 와주세요, 드래곤 나이트.
괜찮나? 딱히 뭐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여자친구랑 헤어졌을 때가 생각나더군.
닥쳐 망할 칼잡이.